날씨가 따뜻해지면서 자전거를 이용하는 시민이 크게 늘고 있습니다. 또 최근엔 지자체에서 빌려주는 공유 자전거를 즐기는 시민들도 많은데요. 하지만 헬멧 등 안전장비를 착용하지 않는 경우가 많아 위험에 노출돼 있습니다. 송정근 기자입니다.
휴일 오후 승촌보 자전거도로 자전거 행렬 속에 드문드문 오렌지 색깔의 자전거가 눈에 띕니다. 광주시에서 빌려주는 공유 자전거입니다.
공유 자전거 어디서 이렇게 시청에서 이렇게 타고 오신 거예요?
광주 시청이요. 네.
네. 처음인데 되게 좋네요.
네.
저 자전거 없어가지고 예. 빌려 타봤는데.
거기서 해줘요.
예.
자전거 길을 지나다 보면 이렇게 공유 자전거를 이용하는 시민이 많은데 대부분 기본 안전장비인 헬멧을 쓰지 않았습니다.
글쎄요, 그건 모르겠고요. 자전거도 저희 같은 경우는 없어서 이제 빌려 타는데 당연히 뭐 안전장구는 뭐 더 말할 것도 없이 안 갖췄을 거고, 이왕이면 자전거 빌리면서 안전장구까지 같이 빌려주면 좋겠죠.
자전거를 탈 때는 헬멧을 착용하는 게 안전하지만 지자체에서 보유하고 있는 안전장비는 공유자전거 대수에 비해 턱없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시청과 도시철도공사 등 광주에서 운영되고 있는 공유자전거는 모두 640여 개, 이에 반해 헬멧은 300여 개로 자전거 두 대당 한 개꼴에 불과합니다. 광주시는 공유자전거 예산이 한 해 4,500여만 원에 불과한 데다 대부분 자전거 유지보수에 쓰고 있다고 말합니다.
공유자전거 운영 비용이라던가 안전교육 관련 사업비라던가 이런 것에 이제 포함이 돼서 그쪽으로 할애를 해가지고 구매를 하는 거죠.
자전거를 타다 다칠 경우에 대비해 상해보험에 가입해놓은 나주시와 달리 광주시는 보험 적용도 안 돼 다칠 경우에는 이용하는 개인이 모두 책임져야 합니다. 전국적으로 지난 3년 동안 헬멧을 쓰지 않고 자전거를 타다 28명이 숨졌고 550여 명이 머리를 크게 다쳤습니다. MBC 뉴스 송정근입니다.